입선, 신정아. 실천하는 어부바 사랑.
엄마, 저 좀 업어주면 안 돼요?
여덟 살 난 둘째 아이가 퇴근하고 막 들어서는 내 등 뒤에 딱 붙어 업어달라고 보챈다. 다 큰 애가 왜 업어달라고 해? 라면서 평소 같으면 냉정하게 말했을 테지만 오늘은 상황이 좀 다르다. 법랑질 형성 부전증이라고 특수 치아를 가진 아이는 대리석처럼 단단한 치아가 아닌 모래알이 많이 섞인 것 같은 푸석푸석한 치아를 갖고 있기에 관리를 해준다고 해도 쉽게 치아가 깨지고 썩어서 하나씩 씌우다 보니까 어느새 앞니 빼고는 다 씌우게 되었다. 오늘은 세 개 중 두 개째 어금니를 씌우고 온 날이다. 마취가 풀리자 진통제를 먹었는데도 밀려드는 통증 때문에 엄마 등에서 포근한 휴식을 취하고 싶어하는 것 같아 말없이 등을 아들에게 내민다. 엄마, 우리 지훈이는 다른 아이들이 먹는 달달한 음식들 먹으면 안 돼요. 각별히 신경 쓰지 않으면 안 되는 치아를 가졌기 때문에 어떻게든 발치를 하지 않는 방향으로 관리하는 게 지금으로서는 최종 목표예요. 앞니 난 걸 보니 아마 나머지 영구치도 이런 식으로 날 텐데. 엄마가 잘못해서도 아니고 아이가 잘못해서도 아니고 다만 환경적인 요인으로 인해서 치아가 이렇게 나는 건데. 진료 후 의사 선생님이 무겁게 입을 떼면서 위로를 하는데 순간 울컥했지만 마취를 걸고 치료에 들어갈 아이 앞에서 눈물을 쏟을 수는 없기에 아빠와 바통 터치를 하고 새로 일하고자 하는 직장에 이력서를 제출하러 병원을 나섰다. 치료가 끝나면 턱 교정도 해야 하고 사춘기가 되면 전체 교정도 해야 하고 지금으로서 내가 해줄 수 있는 건 치료 비용을 벌기 위해 기간제로 일할 기간이 끝나가는 이 시점에 안정된 직장을 잡는 것과 힘든 치료를 끝낼 때마다 포근하게 기댈 수 있는 등을 내어주는 것밖에 없다는 생각이 들었다. 아이는 내 등에 딱 붙더니 따뜻한 감촉과 포근함 덕분인지 어느새 잠이 들었다. 삼십 킬로그램이나 되는 아들을 업자면 이젠 나도 힘이 붙인다. 출생 시 난산으로 인해 흡인 만출술, 금속 컵과 연결된 펌프로 공기를 빼내어 컵을 진공 상태로 만들어 태아의 머리에 고정시킨 뒤 견인하여 태아를 만출시키는 방법으로 태어난 아이는 두혈종으로 인해 황달이 심하게 왔고 신생아 중환자실에서 삼 박 오 일을 치료받았다.
자녀 양육을 도와줄 만한 인적 자원도 전혀 없는 환경에서 산후풍까지 겪으며 밥상을 짚고 일어설 힘도 없었는데 아이까지 낯선 곳에서 힘겨운 싸움을 하고 있을 걸 생각하니 가슴이 미어졌다. 퇴원하고 나서도 아기띠로 아이를 업고 다닐 때까지 잔병치레도 많이 했고 알레르기로 인해 남들 다 먹는 분유조차 먹일 수 없어서 특수분유인 콩분유를 먹이면서 병원을 내 집처럼 드나들었기에 불안했던 나는 애를 키워본 경험도 없는 동생을 붙잡고 물었었다. 얘가 살 수 있을까? 살 수 있을까? 이 말은 아버지의 갑작스런 죽음과 쉰이라는 젊은 나이에 뇌졸중으로 쓰러져서 반신마비가 된 어머니를 대신해서 가장 역할을 했던 아가씨 때도 했었던 것 같다. 내가 손주를 봐줄 테니 나가서 돈 벌어오라며 친할머니는 어머니의 등을 떠밀었다고 했다. 어머니가 여느 때처럼 밭에서 일하고 왔을 때 오빠가 평소랑 달라서 보니 친할머니가 이제 갓 돌을 넘긴 오빠에게 어른 용량의 용을 먹여서 경기를 심하게 했다고 한다. 병원을 전전하는 세 시간 동안 거의 죽어 있었다고 하는데 그 사이 뇌손상도 입고 시신경도 손상을 입어 눈 수술도 몇 차례 했고 지금은 지적 장애인으로 살고 있는데 그런 오빠가 어느 날 하루 종일 아무것도 못 먹고 방에만 누워있다가 토하기 시작했고 일어나질 못했다. 잔뜩 겁을 먹은 나는 오빠를 들쳐업고 내가 간호사로 일하고 있는 대학병원 응급실로 정신없이 뛰어갔었다. 살 수 있을까? 이대로 잘못되면 어쩌지? 그때도 그런 불안감이 엄습해왔었다. 다행히 전정기관에 이상이 생겨 발생하는 이비인후과적인 문제라 입원 치료 후 회복이 되었었는데 병동에서 함께 일했던 주임 간호사는 오빠를 업고 뛰는 나를 비난했었다고 한다. 각자 자기 짐은 자기가 져야지 모든 것을 다 지고 가려 하느냐며. 하지만 내 생각은 달랐다. 아픈 가족을 업는 건 쌀자루를 메고 다니는 것과는 다르다는 생각을 해본다. 쌀자루는 그저 무거운 짐일 뿐이지만 어부바 문화에는 사랑과 정이 서로 오간다. 지배와 의존이 아니라 사랑과 가족 간의 끈끈한 애정 속에 업고 업히는 관계. 이것이야말로 같이 살아가는 방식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었기 때문이다.
내 등에 포근하게 기댄 채 아이는 어느새 잠이 들었다. 무게감이 느껴져 그대로 아이를 침대에 눕혀놓고는 서둘러 씻고 저녁 준비를 했다. 엄마가 초등학생 손주 둘을 낮 동안 봐주시긴 하지만 몸이 자유롭지 않아 식사 준비는 어렵기 때문에 저녁 준비는 퇴근 후 내 몫이다. 그래도 엄마가 이렇게 옆에 계시니 얼마나 든든하고 감사한지 모른다. 이십여 년 전 간호대학을 졸업하고 대학병원에서 신규 간호사로 일하고 있던 어느 날, 전두엽이 리모델링되는 시기라 질풍노도의 시기라고도 하는 사춘기를 혹독하게 겪고 있던 막내에게서 전화가 걸려왔다. 냉장고 청소하던 엄마에게 동생이 반항적인 어조로 대들다가 혈압이 올라 쓰러지셨다고. 일일구 타고 언니네 병원 응급실로 가고 있다고. 순간 머릿속이 하얘진 내가 응급실에 도착했을 때 카트에 실려온 엄마는 어눌한 발음으로 연신 미안해 라고 말하셨고 지시에 따라 몸을 움직이지 못하셨다. 정밀검사가 시작되고 소변줄을 끼우는 중에도 짐이 돼서 미안하다고 나지막이 이야기하는 엄마를 보고 있자니 참았던 눈물이 왈칵 쏟아졌다. 엄마, 아니야. 내가 좀 더 신경 썼어야 했는데 미안해요. 출혈 부위가 좋지 않았다. 감각신경과 운동신경이 교차하는 부위가 터져서 어쩌면 평생 누워서 지낼 수도 있을 거라는 신경외과 교수님의 말에 무너지는 순간 정신을 가다듬고 냉정해지지 않으면 우리 엄마를 지키지 못할 것만 같은 느낌이 불현듯 들었다. 중환자실에서 집중 관찰을 하던 중 서울에 있는 삼 차 병원으로 전원을 가기로 했다. 병실에 자리가 나지 않아 응급실에서 하루를 보내고 병동으로 옮겨졌는데 혈압이 떨어지지 않아 고생을 했다. 어느 정도 혈압이 잡힐 때쯤에는 언어치료를 비롯한 재활치료가 이루어졌는데 자꾸만 주무셔서 치료사가 무섭게 언성을 높이며 이대로 누워서 지낼 거냐며 깨워가며 적극적으로 치료를 도와주셨다. 어린 동생들을 대신해서 아빠와 교대로 병원이 있는 서울로 간병을 위해 다녔었는데 담당 의사 선생님도 딸들과 가족 간의 사랑이 대단하다며 더 자주 들여다봐 주셔서 편마비로 인해 절뚝거리고 왼손은 잘 쓰지 못하지만 걸어서 퇴원할 수 있게 되었다.
오남매를 다 업어 키우느라 당신 몸은 돌보지 못해 쓰러진 뒤에 위암, 골수염, 압박골절 등 온갖 질병들을 겪고 만성통증으로 시달리고 지팡이에 의지해서 조금만 걸어도 숨이 턱까지 차서 힘들어하시지만 경단녀인 딸의 재계를 돕고 싶은 마음에 공기업에서 일 년 기간제로 일할 수 있는 기회가 왔을 때 망설이는 나에게 애들도 어느 정도 컸으니 공부 정도는 봐줄 수 있다며 희생을 자처하신 엄마 덕에 십 개월째 워킹맘으로 지내고 있다. 가부장적인 부모님 밑에서 자란 엄마는 딸이라서 중학교도 졸업하지 못했다고 했다. 막내 남동생을 업고는 학교에 가서 뒤꿈치를 들고 창문 너머로 배우셨다고 한다. 업어 키운 남동생이 엄마를 누나가 아닌 친엄마처럼 생각하고 사실 정도로 엄마의 어부바 사랑은 각별했다. 돌아가신 외할머니가 아들들에게만 재산을 전부 나눠주고 시골에서 오남매를 키우며 급전이 필요했을 때 찾아간 외할머니가 친정에 와서 돈 달라고 하는 거 아니다라며 박하게 쫓아냈던 아픈 기억 때문에 어쩌면 엄마는 내게 더더욱 희생을 하시는 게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든다. 이제는 굽은 등을 내어주시진 못하지만 사랑 많은 엄마는 드리는 용돈을 차곡차곡 모아 어떤 사람도 부자 되길 바라는 금융기관에 저축해놓고 이따금 장터에서 손주들 간식도 사주시고 모시고 사는 사위 신발도 사주시고 이사할 때 모자란 자금도 약간씩 보태주기도 하시면서 어부바 사랑을 실천하고 계신다. 살다 보면 지치는 날도 있고 노력해도 안 될 때 이게 뭐지 싶은 날도 있고 힘겨울 때도 있다. 하지만 끈끈하게 사랑으로 결속된 가족들이 있고 가슴 따뜻한 이웃들도 있어서 그래도 살만하다는 생각이 든다. 이런 마음으로 이제는 내가 평생 어부바 사랑을 실천하려고 한다. 성실하게 일해서 모은 돈을 잘 저축해서 가족의 건강을 위해서도 쓰고 더불어 잘 사는 세상을 위해 진정 도움이 필요한 사회적 약자들을 위해서 기부도 하고 그렇게 살아가야겠다. 안정감 있고 따뜻한 품처럼 배려하고 베푸는 삶을 살아갈 때 서로의 온기가 그래도 사람 냄새 나는 세상을 만들어 나갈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해 본다.